자, 조건부 서식입니다. 조건부 서식은 두 강의로 쪼개서 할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 강의는요, 기초, 전반적인 기초 개념이라든지 조건부 서식을 어떻게 하는 건지 뭐 그런 것들을 해볼 겁니다. 먼저 기본 개념, 입력 방법, 규칙관리, 메뉴 사용과 수식 사용의 차이, 뭐 인식 원리라든지 여러 조건 중복으로 입히기, 이렇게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해볼 생각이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수식 사용, 함수 써서 간단한 수식 써서 조건부 서식 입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개념. 여기 보시면은 부장이 돼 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부장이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렇게 색이 칠해져 있죠. 즉 조건, 얘가 지금 조건인 겁니다. 제가 지금 여기 조건부 서식을 걸어놨는데 조건을 이 부분을 인식해서 네가 이 색칠을 해라 라고 해놓은 겁니다. 여기서 부장을 제가 만약에 차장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차장 부분에 지금 색이 옮겨가죠. 이렇게 과장으로 바꾸면은 과장으로 옮겨가죠. 즉 조건에 부합하는 부분의 색이 서식이 바뀌어라 라는 겁니다. 이름하여 조건부 빨간색 서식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건부 서식. 조건부 서식은요, 홈에 조건부 서식이 있습니다. 데이터에서 많이 찾는 사람들도 제법 많았어요. 하지만 데이터에 아니라 홈, 가장 가까운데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있어요. 조건부 서식 그만큼 많이 쓰고 중요하단 말이겠죠. 이렇게 조건 홈에 가서 조건부 서식을 누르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와요. 이렇게 메뉴가. 그리고 새 규칙을 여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죠. 그리고 새 규칙을 눌렀어요. 새 규칙에서도 메뉴들이 또 나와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돼 있죠. 총 여기까지 현재 10개입니다. 아까 앞에 5개 하고요. 그리고 얘는요, 수식을 사용하여입니다. 얘 혼자만 독단적으로 우리가 마음대로 서식을 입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조건부 서식 지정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메뉴 사용, 행전체 안됨, 수식 사용, 행전체 가능이라고 해놨죠. 이거는 제 스스로 구분을 좀 해놓은 거예요. 책에서 이렇게 구분해놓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평상시에 쓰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제 머리가 메뉴 사용과 수식 사용으로 구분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이 제 머리가 자동으로 이렇게 구분 지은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행전체 안됨, 행전체 가능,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이 시트에 가보시면은 여기 미납이라고만 돼 있어요.
결제돼 있죠. 미납 부분에 색칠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행 전체 색칠이 된 게 아니라 여기만 색칠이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미납된 번호는 3번이다. 눈으로 먼저 얘를 따라가서 따라오고 따라 해야 되겠죠. 이러면 불편하죠. 그런데 똑같은 표인데 제가 여기 다른 시트에 한 개 더 해놨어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미납에 바로 색이 쭉 칠해져 있죠? 어떻게 됩니까? 눈이 굉장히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눈이 편하다는 거예요. 자, 방금 보셨죠? 메뉴 사용의 장점은요, 쉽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단점은 행전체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식 사용은요, 단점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장점은 행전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대로 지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과장에서 차장으로 바꿨죠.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서식을 쓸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바꿔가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도 모두 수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입력 방법 하겠습니다. 입력 방법을 하기 앞서서 먼저 여기에 있는 서식을 지울게요. 규칙 지우기 나오죠? 여기서 시트 전체 규칙 지우기 해버리면 뭐 한꺼번에 다 지워지겠죠. 규칙을 먼저 지웠습니다. 여기서 파견 예정인 사람만 이 부분이 서식이 입혀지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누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파견 예정을 잡으면 안 돼요. 파견 예정 필드명 포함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아래로 누르고요. 조건부 서식에 갑니다. 셀 강조 규칙 있죠? 여기서 같음이라고 있죠? O랑 같으면은 이렇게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로 되라 뭐 이런 말이겠죠? 돼 있죠? 이렇게 바꾸면은 자동으로 바뀌죠. 이렇게 뭐 확인했어요. 서식이 잘 입혀졌습니다. 두 번째, 나이가 40 이상인 부분에 대해서 서식이 입혀지도록 해라 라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눌렀습니다. 조건부 서식 같습니다. 셀 강조 규칙 눌렀어요. 그런데 여기는 보다 큼입니다. 40은 포함을 안 한다는 말이에요. 40 이상이 아니죠. 뭐뭐보다 크거나 같음이면 괜찮은데, 그래서 얘는 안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안 돼요. 새 규칙에 갔습니다. 여기서 다음을 포함하는 셀만 서식 지정이 있죠. 얘를 클릭했습니다. 셀 값이 있어요. 특정 텍스트, 셀 값은 숫자를 말하는 거고 특정 텍스트는 그냥 텍스트를 말하는 겁니다. 날짜 이런 것도 다 되죠. 셀 값에서 해당 범위 눌러버리면은 여기에 나와요. 이상, 크거나 같음이 이상이죠. 얘를 누르고요. 40 입력을 해줍니다. 눌러서 이렇게 됐어요. 40 이상이 됐죠. 예를 들어서 제가 얘를 40으로 바꿔볼게요. 엔터. 바뀌죠.
다시 되돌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더 많이 쓰이는 거, 중복입니다. 중복. 여기서 최충만 중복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중복되는 거 찾을 때도 많이 쓰입니다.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요. 조건부 서식 눌러서요. 여기 바로 보면은 셀 강조 규칙에 보면은 중복값 여기도 있고요. 새 규칙 가도요. 여기서 고유 또는 중복값만 서식 지정이 있습니다. 중복, 서식, 어떤 거 뭐 아무거나 입혀볼게요. 확인했습니다. 여기 중복된 것만 이렇게 서식이 입혀지죠. 저 같은 경우에는 메뉴에서는요, 뭐를 제일 많이 쓰냐면은 중복을 제일 많이 씁니다. 새 규칙 여기 중복 있죠? 얘만 많이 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식을 사용하여로 다 씁니다. 그런데 또 중복도 만약에 여기서 중복, 부장, 중복되는 거 쓰고 싶다. 행전체는 당연히 안 되죠. 메뉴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복조차도 때에 따라서는 새 규칙에서 수식을 사용하여 해서 중복 쓸 때도 있긴 있습니다. 이 조건부 서식의 인식 원리는 어떠냐면은, 만약에 제가 이 부분을 잡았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요. 조건부 서식 가서요. 셀 강조 규칙에서 텍스트 포함이죠. 개발이라는, 혹시 제가 개발 해볼게요. 여기다가 개발이라고 했어요. 확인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이 개발이란 글자가 다 포함된 데는 다 색칠이 되죠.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다가 개발동 이렇게 했어요. 여기도 되죠. 이렇게. 당연히 여기서도 있지 않습니까? 개발. 필드명 같은 거 안 가린단 말입니다. 드래그 한 부분만 무조건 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검색을 다 한다는 게 조건부 서식의 원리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당연히 O가 포함된 거는 다른 데 없어요. 필드명에도 없고 다른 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혹시 하다 보면은 다른 필드명에도 뭐 예를 들어서 글자가 숫자를 뭐 9라는 숫자를 포함해라 해버리면은 여기서도 9가, 여기도 9가 있고 여기서도 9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여기도 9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부분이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딱 잡을 때는 여기서부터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아래로만 잡고 입력을 하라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수식은 당연히 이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메뉴 사용에서는 딱 특정 부위만 잡아서 입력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규칙 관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여기 보시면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죠. 여기서 컨트롤 A를 먼저 하고 조건부 서식 눌렀어요. 여기 규칙 관리가 있어요. 규칙 관리를 누르면은 여기에 규칙이 3개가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필요 없는 것만 규칙을 지울 수도 있고요. 제가 만약 얘를 한번 지워 볼게요. 확인하니까 이 부분만 규칙이 지워졌죠. 그리고 규칙을 또 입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규칙을 또 겹치게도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O죠. 그리고 여기는 개발팀이죠. 개발팀에 빨간색, 개발이란 글자를 포함하는 거 빨간색 되라고 해놓은 거죠. 여기다가 제가 알파벳 O를 제가 눌렀어요. 그러고 나서 쭉 드래그를 해서요. 조건부 서식에서 셀 강조 규칙 텍스트 포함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O를 눌렀어요. 노란색 하겠습니다. 노란색 했어요. 확인을 했어요. 이 부분 봐보세요. 지금 개발이란 글자도 포함하고 O도 포함을 하죠. 근데 노란색이 됐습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뭘 했습니까? 노란색 입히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조건부 서식 가서요. 규칙 관리에 왔습니다. 노란색이 지금 제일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상위 규칙이라는 말입니다. 만약에 얘를 갖다가 이 버튼이 있죠? 밑으로 내렸어요. 적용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어떻게 됐습니까? 개발이 다시 빨간색으로 바뀌어버렸죠? 왜? 빨간색이 상위니까. 즉 조건부 서식은요, 여러 중복도 가능하고요, 이 규칙 관리에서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적용 대상 있죠? 이 부분은 바로 범위라는 겁니다. 지금 얘가 이 부분을 클릭하니까 점선이 빠바바바바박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범위도 수정이 가능하고요. 조건도 규칙 편집 있죠? 이런 애를 눌러버리면은 어떤 규칙으로 다시 할 거냐, 서식도 다른 걸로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됐어요. 확인했어요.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